안녕하세요. 저는 업사이클리스트의 고명찬이고요. 저는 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고 전반적인 제품의 상품 디자인, 그리고 생산, 소재 수거, 가공 여러 가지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업사이클리스트에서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을 운영하고 있는 임혜인입니다. 업사이클리스트의 아이덴티티를 정의하고 업사이클리스트가 운영하고 있는 누깍이라는 브랜드의 스토리, 그리고 제품 큐레이션, 그리고 장점들을 고객분들에게 설명하는 그리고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업사이클리스트의 고명찬입니다. 지금은 출근길이고 오늘 하루 브이로그 촬영하기로 했는데요. 일단은 출근 전에 저희가 용산박물관에서 현수막을 받고 있는데 걸려있는 현수막들을 확인해보고 실제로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 내려서 확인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현수막들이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자주 봐야 저희도 예쁜 그래픽도 확인하고 수거 계획도 잡을 수 있는데요. 어, 자주자주 확인하지 않으면 버려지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전에 미리미리 좀 확인하는 편이에요. 어, 지금 여기 걸려있는 현수막들이 저희가 가방에 이용할 수 있는 현수막들이고 한번 내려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수막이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박물관에서 사용하는 그래픽들이 되게 아름다운 게 많아서 아주 예쁜 상품으로 탄생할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이제 출근 시간에 한 번씩 보는 기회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워킹 프라이데이를 하는데 그때 저는 주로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현수막들을 보는 편입니다. 지금 이 현수막도 굉장히 예쁜 것 같은데 지금 이 광고물의 주인도 누군지 알고 있어서 제가 조만간 달라고 요청해 볼 예정입니다. 어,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제가 아마 제일 늦었을 것 같은데 저희 직원들이 카메라 보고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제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오늘 해야 될 일을 정리를 먼저 하고요. 정말 업사이클리스트에 관심을 너무 많이 주셔서 저희가 지금 동시에 진행되는 비투비 건들이 열 건 이상이 넘어요. 그래서 scheduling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놓치는 게 많기 때문에 아침에 지금 제가 업무 체크리스트를 돌려보는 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이번 주에는 가장 제가 신경이 쓰는 부분은 나이키와 협업건이 있는데 준비물도 많고 저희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아서 오늘은 현수막도 정리할 거고 워크샵 진행하는 플로우도 한번 정리해 볼 예정입니다. 제 이제 작업실로 내려가기 전에 이전에 작업했던 협업건 중에 제가 이제 가장 기대가 컸었고 결과물까지 정말 마음에 들었던 현대자동차 피오씨 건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소재 수거부터 폐차장에 가서 거기서 얻은 플라스틱 소재로 캠핑 박스도 제작을 했었고요. 그 모빌리티에서 나오는 소재 중에 가장 또 저희 브랜드와 잘 맞는 소재가 에어백 소재예요. 에어백은 어, 방수 기능도 있고 코팅도 되어 있기 때문에 가방을 제작하는데 정말 훌륭한 소재이거든요. 그래서 실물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데일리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외관은 거의 에어백 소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트 벨트도 들어가고 tote 기능도 있고 클로저를 닫아서 백팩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욕심이 많아서 여-, 여러 기능을 많이 넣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소지품을 외부에서 보이는 이런 형태로도 디자인을 해봤어요. 제작했던 가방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여러 의미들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업사이클링의 의미는 버려지는 소재의 모습 그대로를 이용해서 이 차, 삼 차 가공을 하지 않고 제품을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가장 환경적으로도 도움이 되고요. 다 체크리스트 확인하고요. 밑에 내려가서 소재 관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스페인에서 수거한 배너들도 가득 있고요. 그리고 한글 현수막도 있습니다. 아까 저희 출근 전에 봤던 한글 박물관에 있던 현수막도 보이네요. 정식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열심히 일하는 일꾼 정식 씨입니다. 항상 땀 흘려서 일하고 계세요. <laughs> 항상 고맙습니다. 지금 이 배너들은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현수막인데, 이제 외부에서 바람을 이기기 위한 현수막이고, 나이키에서 진행하는 워크샵에 쓰일 배너들입니다. 저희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오른편은 매장이고요. 피브이씨로 만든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엠디 직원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laughs> 그 부끄러움이 많네요. 인터뷰는 포기하고요. 일단 어, 저희 고객님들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제품들이 총 세 가지 소재로 만드는데, 피브이씨 배너로 만든 제품들이고요. 낙하산을 이용해서 만드는 제품들이에요. 소재는 가볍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요즘 같은 여름에 이런 바스락거리는 재질이 가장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저희 이너 튜브 라인인데요. 어두운 톤으로 이루어져서 이 라인들도 가-, 되게 인기가 있는 제품들이에요. 타이어에 원래 있던 인쇄 자국도 남아있고 면면이 뜯어보면은 똑같은 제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같은 제품이지만 똑같은 디자인이 하나도 없어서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편은 저희 작업실이고요.
이 작업실에서는 샘플링 작업도 하고 저희 필요한 소재 가공을 주로 하는데 세척 작업도 하고 재단 작업 등 여러 가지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고요. 저희가 성장하면서 정말 갖고 싶었던 장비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데 이 녀석도 아주 좋은 녀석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 지금 박스들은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범퍼로 만들어진 박스예요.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정말 저희도 현대자동차 폐소재를 범퍼를 뜯어와서 이런 작업까지 가능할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모빌리티 산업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폐소재들은 현재로서는 재활용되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폐기되거나 매립이 되거나 소각이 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핵심은 모빌리티에서 나오는 폐자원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업사이클링하는 프로젝트였고요. 이 제로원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었던 거는 모빌리티 산업에서 나올 수 있는 폐소재는 충분히 우리 일상 용도 깊숙하게 이용되는 제품들에 모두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외부에서 다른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어, 지금 굉장히 큰 현수막이에요. 건물 외벽에 걸려있던 대형 현수막인데, 이런 현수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코팅 작업을 하기 전에 공업용 대형 세탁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 세탁을 하고 건조 과정을 거치면 되고, 피브이씨 현수막들은 소재가 단단하고 또 이제 어 외부 충격이 좀 약하기 때문에 세탁기 안에 넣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손걸레로 다 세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 현수막은 저희가 아예 이 현수막을 제작하면서부터 굿즈를 제작하기로 해서 이제 그래픽도 선정하고 문구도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어, 열심히 작업했으니까 점심시간이 다 됐거든요. 오늘 직원들 열심히 일했으니까 좀 맛있는 거 먹도록 할게요. 먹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제가 쏠게요. 네. 네? 아, 초밥이요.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초밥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진짜. 네, 알겠어요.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업사이클리스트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의 임혜인입니다. 명찬님에게 토스를 받아서 제가 오후 업사이클리스트 업무를 좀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떨립니다. <laughs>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에서 오전에 어떤 업무를 했고 오후에는 또 어떤 업무가 기다리고 있는지 어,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전에는 우선 지금 업사이클리스트에서 운영하고 있는 누깍이라는 브랜드의 홈페이지를 개편하려고 좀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프로젝트명은 홈페이지 리뉴얼 대작전이고, 그래서 이후에 미팅 정리를 좀 했고, 어, 이후에 또 비투비 사이드에서 다른 브랜드 콜라보 준비가 있어서 그 내용을 좀 브랜드 사이드에서 어떻게 좀 컨텐츠로 만들면 좋을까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조금 더 혼자 해야 하는 개인적인 업무 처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먼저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에서 좀 가장 주요하게 보고 있는 거는 누깍 브랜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고요. 가장 주요한 채널로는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나이키와 트래시랩 워크샵을 진행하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평을 남겨주셔서 저희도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누깍에서 위디자인 워크샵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십이 년 지구의 날 사월 달이었죠. 이 워크샵을 통해서 이 모델을 누깍러 분들과 함께 만들었어요. 이름은 누깍시티고 고객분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디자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누깍러 분들, 고객분들과 좀 함께 만들 수 있는 제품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좀 환경적인 좀 행사가 있는 달에는 위디자인 워크샵을 통해서 고객분들과 직접 제품을 만드는 경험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 실제로 구월 육일이 자원순환의 날이어서 그 날에 좀 다시 고객분들을 만나서 직접 제품을 같이 만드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준비 중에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누깍 홈페이지에서 어떤 제품을 같이 만들 수 있을까 ideation을 해보려고 합니다. 순환의 날에는 기존의 누깍 제품을 함께 만들거나 독서를 많이 하면 좋으니까 북커버를 만들거나 또 다른 형태의 가방을 만들면 어떨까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제품을 판매할 때도 아주 사소한 포장지 그리고 스티커 이런 부분까지도 친환경적인 소재로 어떻게 더 바꿔나갈 수 있을까 고민하는 모습을 보면서 무척 이런 고민을 열심히 아주 깊게 하는 조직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실제 누깍 제품 중에 들어오자마자 구매한 제품이 프로도 미디움, 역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여기 없겠죠? 단 하나뿐인 제품이니까. 그러면 오늘 제가 좀 가지고 있는 누깍 제품을 소개를 드릴게요. 사코 제품이고요. 사실 이 가방은 제가 업사이클리스트에 합류해서 동생이 너무 기쁘다고 매장에 방문했다가 구매한 제품인데 최근 제 프로도 미디움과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무척 가볍고 생활 방수도 가능해요. 두 번째는 윌리입니다. 제 나름대로 범고래 윌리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인스타그램에 올렸다가 너도 나도 달라고 해서 사수하느라 되게 바빴어요. 진짜 누깍 스태프분들도 다 누깍 제품을 쓰고 있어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니어임에도 인스타그램에 올라가는 모든 디자인을 맡아서 해주고 계십니다. 무슨 누깍 제품을 가지고 오셨죠?
출근할 때 매일 특별한 일 없으면 매일 메고 오는 건데요. 저도 혜인 책임처럼 프로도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그래픽이 좀 독특할 수는 있는데 음, 바로 진짜 이, 이런, 이런 그래픽은 얼마 없어요.
거의 한 번에 고르셨잖아요. 음, 맞아. 귀한 그래픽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제 취향이 잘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정말 누깍 구-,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은 자기 취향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오.
누깍쟁이죠.
<laughs> 그리고 항상 여분의 케이스를 예쁜 그래픽 생기면은 항상 커스텀을 하, 커스텀을 해서 만들어요.
아. 음, 내 거화 하는.
네, 막 여기도 있고 <laughs> 이런 거 몇 개 만들어 놓고 그날그날에 땡기는 케이스 끼우기도 하고 그런 쏠쏠한 재미가 있어요.
음. 어, 훌륭합니다. 누깍터뷰에서도 소개했던 그 가방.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음.
좀 크고
<laughs> 그렇습니다. 또 누깍 제품 가지고 계신 거 있어요? 어, 커스텀 카테로.
커스텀 카테로 갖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원하는 부분을 딱 자를 수 있어서.
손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음, 누깍 스태프분들은 제품을 최소 두 개씩은 가지고 다니셔서 퇴근길에 항상 각자 하는 말이 누가 봐도 누깍 다닌다고 <laughs> 할 정도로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하다 보니까 스스로 어떤 일을 하는지 되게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벽면에 이렇게 좀 포인트라고 해서 적어둔 게 있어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어떻게 고객분들께 잘 전달드릴 수 있을까 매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리스트라고 하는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좀 환경적인 고민을 계속 가지고 환경적인 책임감도 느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가치 소비를 넘어서 어떻게 우리의 소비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관심이 실제 환경에 도움을 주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좀 본질적인 역할을 잘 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한국에는 정말 많은 폐소재들이 만들어지고 버려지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폐소재를 어떻게 더 잘 활용해서 필요한 거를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 같아요. 불필요한 거를 굳이 생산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 필요한 제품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은 현수막과 카이트서프 돛 그리고 이너 튜브를 중심으로 어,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 외의 폐소재를 또 우리 업사이클리스트에서 새롭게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나이키와 트래시랩 워크샵이 준비 중이어서 관련해서 이제 실제 워크샵을 어떻게 진행할지 그 피티 자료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게 될 것 같아요. 나이키가 Move to Zero라고 하는 캠페인을 통해서 탄소 제로, 폐기물 제로라는 메시지로 이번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서 업사이클리스트와의 취지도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기다리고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전에 어떠셨어요?
아, 저 거의 로봇처럼 움직여서 그냥 내용도 내가 무슨 말했는지 모르겠고 결과물을 보고 싶지 않네요.
아.
왜요?
검수를 따로 해주세요.
자, 그럼 고신 나이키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이 피티 자료 만들면서 좀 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그 강사들이 이 자료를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여섯 시까지 근무라서 오늘 빠르게 칼퇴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일은 최대한 많이 한 것 같고 내일은 또 내일에 할 일이 있으니까 네, 내일 업무 to-do list를 무척 깔끔하게 정리를 해놔서 내일 다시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직장인분들 수고하셨고요. 앞으로도 누깍과 업사이클리스트 많이 지켜봐 주시면 저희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합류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되게 멋진 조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멋진 조직에서 운영하는 브랜드 또한 무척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브랜드를 많은 분들께 좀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업사이클리스트는 앞으로 계속 계속해서 저희는 새로운 소재를 다뤄보면서 테스트하고 도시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폐기물들을 저희가 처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그 아직 구체화되지 않는 사업이지만 소재를 기부받는 플랫폼도 계획 중이고요. 뭐 정부 기관이나 뭐 기업, 넓게는 가정에서도 나오는 폐소재들을 어떻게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지 솔루션을 드리는 기업이 됐으면 합니다.